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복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근 같은 경우는 이제 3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들 복근이라고 말하는 거는 여기 rectus abdominis라고 부르는 복직근입니다. 이제 rectus 하면은 rectus femoris도 있죠. 그러니까 직근, 곧게 뻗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대퇴 직근도 rectus femoris죠. femur가 대퇴골이기 때문에 IS나 ES 붙으면, US 붙으면은 근육입니다. 자, rectus abdominis, abdomen 하면은 복근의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즉 복직근이 되는 거겠죠. 복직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trunk flexion, 그러니까 전면으로 척추를 굽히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뭐 허리 통증에 대해서는 많은 의견이 분분합니다만 사실 결국 허리라는 것은 두 가지가 중요한 겁니다. 첫 번째로는 허리를 펴는 힘, extension force가 중요한 거고요. 두 번째로는 stability, 이걸 안정화시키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1번으로 한번 생각해보면 펴는 힘이 있으려면 근육은 길항 관계에 있는 힘이 반드시 견제를 해 주어야 더 큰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즉 trunk flexion을 하는 힘이 없으면 trunk extension, 즉 요추의 폄을 만드는 힘도 존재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복근의 굽힘 힘도 반드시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됩니다. 복직근의 역할은 그런 것이고요. 복직근 다음엔 없죠. 우리가 그리고 복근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external abdominal oblique, 그러니까 external oblique라고 부르죠. 이거 외복사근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복사근들의 존재를 여러분들이 잘 알아주셔야 됩니다. 이제 구조를 보게 되면 생각보다 복근이라는 게 우리가 전면에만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제 골반이랑 복근만 좀 둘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상당히 뒤쪽까지 복벽, 즉 배벽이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잘 알아주셔야 되고, 지금 뼈도 보시면은 거의 갈비뼈 5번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이 5번 갈비뼈까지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같은 척추를 고중량을 여러분들이 짊어지거나 드시고 척추의 정렬을 올바른 만곡을 유지한 상태에서 움직이시려면 복벽인 외복사근, 그리고 이제 그 아래에 있는 내복사근이 있겠죠. 내복사근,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복횡근 등등이 각각의 역할을 잘 해주면서 여러분들의 체간 안정성과 요추, 그리고 나아가서는 갈비뼈, 상체, 그리고 후면, 허리 부분까지 복근이 제대로 된 안정화를 만들어 주어야 여러분들의 골반이 안정화되고 나아가서는 하체와 견갑에도 영향을 끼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대단히 중요한 근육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복근 같은 경우는, 복사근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뭐 복직근과 함께 trunk flexion을 하지만 뭘 보셔야 되냐면은 trunk rotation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건데, 요 돌아가는 게 왜 중요하게 되냐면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타자나 야구에서의 타자나 골프 선수들이나 아니면은 격투기 선수들이나 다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회전력을 이용해서 힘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복근이라는 것이 단순히 안정화를 쓰는 근육이라기보다는 인체의 체간의 회전을 통해서 정말 강력한 힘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근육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고중량을 지닌 상태에서 몸을 지지해 줄 수 있는 근육들은 정말 많은 근육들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1차적으로 뭐 다혈근이나 척추기립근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복근, 즉 복직근과 외복사근, 내복사근, 복횡근을 포괄하는 이러한 근육들이 여러분들의 체간 안정성이나 척추의 안정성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절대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복근 운동, 이제 뭐 플랭크나 아니면은 뭐 sit-up이나 뭐 크런치, 그리고 뭐 레그 레이즈 등등 이러한 복근 운동 또한 게을리하지 않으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심미적으로 우수한 복근을 만드는 것이나 혹은 여러분들이 기능적으로 우수한 코어 근육을 만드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것은 이제 IAP에 관한 것인데요. Intra-Abdominal Pressure라고 하죠. Intra면은 안쪽이고 A면 abdominal이니까 복부인 거고 P면 pressure, 압박입니다. 즉 복강 내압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복강 내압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제 diaphragm이라고 불리는 이제 횡격막이 있습니다. 이제 호흡을 해서 배가 부풀어지게 되면 이게 횡격막이 하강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뒤쪽을 구성하게 되는 뭐 장요근, 요방형근, 그리고 앞쪽을 구성하게 되는 이런 복직근이나 외복사근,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래를 구성하는 이러한 골반 기저근들이 하나의 큰 몸통에다가 박스를 만들어서 숨이 들어간 상태에서 강력하게 수축하는 힘이 이제 바깥으로 미는 힘이 동시에 작용을 하면서 압력을 높여서 요추 내지는 척추의 안정성을 보호한다라는 그러한 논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복압이라는 것이 고중량을 들고 여러분들이 바른 척추 자세를 가지고 계시고 호흡을 잘 한다면 거의 자동으로 됩니다만, 요게 안 되는 경우에는 부상에 취약하게 노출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올바른 호흡을 잘 하려면 호흡근들인 뭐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이나 복근들이나 뭐 대흉근, 광배근 이런 근육들이 제 기능을 해야만 제대로 된 호흡, 넘어가서는 제대로 된 순환, 그리고 제대로 된 여러분들의 운동에서의 안정성을 확보해 줄 수 있는 근육의 기능을 여러분들이 잘 쓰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면서, 복근은 굉장히 중요하고 호흡에도 많은 역할을 끼치면서 동시에 로테이션을, 그러니까 순간적인 로테이션을 통해서 많은 힘을 낼 수 있기도 적합한 근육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척추 안정성과 허리 통증에 굉장히 열쇠가 되는 근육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